즐거운 노래소리 꽃이 피는.
여러분께 부산 경남 사투리 퀴즈를 하나 내볼까 하는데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두부가 헐타고 씹비 보지 마라. 듣자마자 두부가 싸다고 얕잡아 보지 마라 이렇게 외치신 분도 계실 거고 생소하게 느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헐타는 싸다, 씹비 보지 마라는 얕잡아 보지 마라라는 뜻을 가진 우리 부산 경남 지역의 방언입니다. 부산말 학자와 함께 지역의 역사와 정서가 담긴 우리말, 이 사투리의 소중함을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예, 부산대 국어교육과 이근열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부산말이라고 부산말의 특징을 좀 짚어주신다면요.
부산말은 경남 방언의 한 일부분인데요.
네네.
그중에 이제 경남 방언에 비해서 조금 더 특징적이라고 한다면 말 끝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조금 짧습니다.
음.
즉, 뭐, 예를 들어서 뭐뭐 합니다 이런 발음들을 다른 지역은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부산 지역에서는 옛날부터 함더, 예, 더 짧아지죠.
네네. 아, 예, 예.
아, 예, 예.
예, 그렇게 더 짧은 게 특징이고요. 두 번째로는 높낮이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음.
예, 그런 어떤 그 발음적인 혹은 그 시끝 어미에 있는 그런 어떤 특징 말고도 역사적으로 다른 지역의 이주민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의 언어가 많이 섞여 있습니다.
음.
그 혼종 언어라고 하죠. 그런 것을.
네네.
예를 들어서 형님 같은 경우를 이제 서부 경남 쪽에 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경북 사람들은 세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세이, 예.
세이.
예, 이런 두 가지 어형이 이제 같이 나타나기도 하고, 예, 헤이 뭐 이렇게도 나타나기도 하고 햄이라고도 나타나기도 하고
어형이 같이 나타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헤이.
예, 예.
세이라고도 나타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행님 많이 하는데, 그냥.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여러 지역의 특징들이 조금 섞여 있죠.
음.
특히 이제 경북 지역 말이 섞여 있는 이유는 부산이 예전에는 그 경북에 속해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경북 방언권에.
아. 예, 예.
음.
그래서 경주 방언권과 함께 같은 지역에 섞여 있었던 역사적 흔적 때문에 그렇고요.
아, 경상 우도 좌도 이렇게 했을 때
예, 우도 좌도할 때 그때 그 우리가 좌도에 속했죠.
경주랑 같이 묶여 있었죠? 예, 예.
예. 그런 내용들로 이제 역사적 흔적이 있고요. 그리고 지리적으로 뭐 일본하고 가깝고
음.
네.
하니까 좀 언어 어휘에서 일본 어휘가 조금 아직 많이 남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음.
예.
그렇다면 이 부산말도 부산 음식처럼 일제강점기 때 피난의 흔적이 좀 고스란히 남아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느 부분에서 좀 그런 게 있겠습니까?
예, 그 6.25 때 피난 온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진 단어가 대표적인 단어는 얌새이 몰다라는 단어입니다.
얌새이 몰다.
예, 예.
예.
예, 예.
얌새이라는 말은 염소라는 뜻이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이 우리 그 피난민들이 이제 먹을 것도 없고 물자가 부족할 때 그 미군 하역지대에 굉장히 물자가 많았거든요.
예, 예.
예, 거기 잔디밭에 그 염소를 이래 풀어 놓아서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물자를 훔치는,
음.
아, 염소가 안에 들어가서 제가 이거 좀 염소 잡으러 왔다.
예, 예, 가지고 가겠습니다 해서 이제 염소를 이제 핑계 대서
예.
예, 예.
물건을 훔치던 것들이 얌새이 몰다라는 단어로 그대로 남아있죠. 그 단어 이제 줄여서 얌새이 뭐 이런 말도 지금도 많이 쓰는 거죠.
어.
얌새이 그러면 약간 얌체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아, 그쵸, 그쵸.
아, 그때는 <laughs> 훔치다라는 은어로서 이제 계속 이제 그 전쟁 시기에, 예, 그 얌새이라고 방금 말씀하신 그 얌체짓이라는 말의 경상도 방언형이고요.
은어로서. 예, 예. 예.
그 방금 말하는 얌새이 몰다 얌새이는 염소라는 뜻의
음.
아, 그때 이제 그렇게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얌새이 몰다 이제 뭐 도둑질하다 이런 건데 지금 이제 그게 이렇게 싹 이어져 오다가 약간
단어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약간의 변형이, 네.
얌체, 요 얌새이 같은 녀석, 약간 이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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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예, 예.
또 알려주세요. 또. 예. <laughs> 재밌네요.
그 다음에 경상도 사람들이
네.
오이소 할 때 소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밑에 말 끝에
예, 예.
그치, 예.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뭐 이게 대표적인 건데, 이런 소라는 단어들이 이제 일제를 지나 이 조선시대 말기부터 이 양반과 서민의 그 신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음. 음.
네, 네.
말을 높여야 될지, 그 장사하는 사람들이 말을 높여야 될지 낮춰야 될지 모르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중간한 말치인 소를 이 상업적으로 많이 쓰던 것들이 다른 곳에는 없어졌는데 부산에는 계속 상업지대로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 소가 계속 많이 남아있죠.
아. 예.
그러니까 소를 쓰면은 뭔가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쓰면 조금 예의가 어긋나는 것 같은데
예, 그래서
그러니까요. 좀 애매합니다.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뭔가 좀 예의를 차릴 때 이것 좀 해보이소, 이것 좀 해!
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예, 보이소 할 때 소가 문제가 아니고 그 앞에 있는 이,
예. 예.
아.
그러니까 보소 하는 말은 조금 반말같이 보이는데 보이소 하면 조금 높아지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 더 높이려면
아.
아.
보시소 뭐 이렇게, 예, 그 앞에 있는 요소들이 이제 높임의 요소를 반영하는 거고, 소는 이제 그냥 반말 형태로 쓰이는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는 굉장히 다용도 언어인 거죠.
아.
어.
여러 사람들이 높이는 것 같은데 안 높이고 안 높이는 것 같은데 높이고 하는 경우가 소입니다.
<laughs> 너 뭐라 했나 그래.
예.
보이소 했으면 보이소.
이렇게.
보이소?
이런 역사가 담겨 있으니까 재밌네, 예.
<laughs> 예, 그런,
그러니까 개화기에 신분이 철폐되면서 그죠? 뭔가 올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도 않은 그게
예,
음.
남아서 보이소 오이소 앞에 이가 붙었다.
예.
오, 또 있어요 또? <laughs> 너무 재밌다. 그죠?
아니, 그런 그 일제시대에 나타난 것들은 대개 보면 단어에서 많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음.
예, 원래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가 대표적으로 이제 일본 말을 주로 많이, 어휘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혹시 찜볼이라는 그 놀이를 아세요?
찜보리에?
지금은 예. 그 공 하나를 들고 손으로 쳐서 받기 놀이 하거나 지붕으로
아.
저는 어렸을 때 찐뽕이라고 이렇게 해서 예, 그런 걸 했던 기억이 나는데 예, 찐볼.
쳐서 떨어지면 받아서, 예. 찜볼 이런 단어도 알고 보면 일본에서 이게 팁, 그러니까 영어의 발음이 이제 팁인데
예, 예, 예. 예.
음.
약간 살짝 치다라는 뜻이에요.
어.
그것이 나중에 치프로 바뀌고 그럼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 치프가 찜으로 되고 거기에 볼을 보태서 찜볼이 된
음.
찐볼.
거죠. 예, 이 어린아들 애들 놀이나 이런 것들에 일본의 어휘가 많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음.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부산 사람들은 문장의 여러 성분을 줄여서 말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던데, 예를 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예?
예, 대표적인 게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뭐, 마, 뭐, 좀, 뭐 이런 것들이죠.
아주 대표적이지, 예.
<laughs> 다 알고 이제 유명한 말들이잖아요.
예, 예. 근데 수많은 의미를
예, 예.
그런데 예, 부산 사람들은 대개 그 높낮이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담고 있죠. 예.
음.
예.
단어를 길게 하는 것보다 짧게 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높낮이는.
음.
음.
왜냐하면 높낮이가 하나의 그 음절식으로 벽돌식으로 올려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길게 발음을 할 수 없고 짧게 발음을 해야 돼요.
아, 예, 예.
음.
예. 그래서 뭐 어떤 단어들은 긴 건 뭐 어찌하노라는 것을 뭐 우짜노, 무엇 하려고, 말라고 뭐 이런 식으로 줄이잖아요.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줄이는 것도 음절이 이어지기 때문에 예,
음.
음.
빠르게 이제 단어가 빨라지고 그 다음에 줄여지는 게 빈번해지죠.
음.
예.
그래서 모든 단어가 축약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부산말에 이제 높낮이가 있다라고 말씀하셔서 그러니까 우리말에도 옛날에 성조가 막 있었어요.
예, 예,
막 점도 붙이고 했는데 지금은 아예 없어졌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부산 사람들 이미 그 언어 구조 속에 그 옛날에 성조가 그럼 남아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죠?
예, 계속 남아 있습니다.
음.
예, 여러분들 뭐 이 마트 중에 그 영어 알파벳 E를 쓰는 마트는 이마트입니까?
음. 네.
이마트입니까?
아, 부산에서는 이지예, 이.
<laughs>
예, E라고 쓰잖아요.
<laughs>
예.
근데 그게 이제 이 성조라는 게 본능적으로 한번 배워놓으면 뭐 유전체처럼 예, 박혀 있는 것들이에요.
음.
아, 예, 예.
그래서 자꾸 서울말로 고치더라도 가끔 그런 게 유전적으로 발현이 돼요.
예, 예.
이 억양 같은 것들이.
음.
뭐 2의 2승, 2의 2승 뭐 이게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들이, 예.
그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서울 사람들은 이마트라 하지 우리처럼 이마트라고 하지 않거든요.
<laughs>
예, 이런 경우처럼 그리고 뭐 알파벳 O와 우리 숫자 5를 우리는 구분하거든요.
예. 네.
예, 예.
O와 5잖아요.
어떻게
근데 서울 사람들은 전혀 구분이 안 되고요.
다 O죠.
예, 예.
음.
O와 O.
예.
그게 구별이 되는구나.
오가 뭐게예?
저는 동그라미 O 아니에요?
오가. <laughs> 알파벳 O가 오고, 예.
몰라요.
<laughs> 오는 숫자 5입니다.
<laughs> 아, 알파벳 O는 O고 O는 O.
<laughs> 예, 예. 맞지,
예, 예.
아, 그렇군.
교수님?
예.
그거는 아무리 그 저희들이 서울 사람들에게 가르쳐줘도 따라할 수가 없어요.
예, 이게 본능적으로 남아있는 감각입니다.
그 구분도 안 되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내재돼 있다라고 아는 게 그 오음절, 다섯 음절의 단어, 예를 들어서 블루베리, 스무디
음.
아, 유명하지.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유명하죠.
이런 그 억양의 패턴들이 그대로 내가 했다 아이가, 야구르트 아줌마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음절이 있으면 그대로 얹혀요.
음. 아.
그거는 이제 아, 이 사람들이 성조 패턴을 그대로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뭐 배워봅시다 하면 블루베리 스무디 했다가 야구르트 아줌마에 <laughs> 한번 대입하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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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죠. 오, 그렇구나.
그런 어떤 본능적으로 예, 구별 능력이 예, 머릿속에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이 외에도 특히 부산말에서 특이하게 보이는 현상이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뭐 특이한 것은 어휘적인 게 많이 있지만, 근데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 부산 말 중에 뭐 어떤 사람이 말을 하면 아, 그거 진짜가 맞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예, 예.
네, 네, 네.
예, 예. 그런 것들을 다른 지역 사람들이 들으면 얘가 나의 말 의심하고 있나 하고 생각을
음.
아.
그냥 맞장구를 쳐주는 건데, 그죠?
하기 쉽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음.
음.
그런 어떤 이 대화 책략 중에 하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서로 서로 이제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말할 때, 아, 있나?
음.
있다, 아이가. 옛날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방식도 부산 지역이나 이런 쪽의 특징적인 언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제가 처음 와가지고 누가 그렇게 맞나 맞나 하길래 왜 이렇게 맞나라고 표현을 쓰니, 그러니까 너 영어 you know 알아? <laughs> 그래서 you know라는 뜻이라 you know? 그러면서 이제 시간에 맞나? 예. 있다 아이가? 예, 이렇게.
예.
교수님, 저 아주 많다라는 표현 부산을 포함한 경상도에서 억수로 많다, 뭐 한거석 많다, 허들실이 많다, 천지백깔이다, 몽탕실이 많다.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잘하네. <laughs> 예.
근데 하나의 의미가 이렇게 많은 다양한 그 표현이 나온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이거는 조금 방언에 대한 오해인 것 같아요.
아, 오해예요?
음.
예.
예. 서울말에도 매우 많다, 굉장히 많다, 셀 수 없이 많다, 엄청나게 많다, 별처럼 많다 많이 쓰잖아요.
그렇네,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특이한 표현으로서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여기 많이 있던 뭐 세비리다든지
음.
세필 있다. 예.
예, 이런 단어들, 그런 단어들이 문제지 다양한 의의가 있다라고, 예, 다른 지역에 비해서 다양한 의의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조금 잘못된 인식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세비리타 이런 것도 쌓여버렸다. 그러니까 그만큼 많다는 뜻이잖아요.
예, 예.
예예.
그러니까 알고 보면 이상한 게 아니라 보편적 우리가 표현하는 언어가 축약이 되고 발음이 약간 변해서 나타난 형태들이지 아주 이상한 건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런데 이 사투리가 저희 표준어의 좀 상대적인 개념으로 사용이 되고 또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사투리는 좀 쓰는 인물이 공공장소에서 크게 소리를 친다거나 좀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는 등 좀 뭔가 사투리 쓰는 사람을 무식하고 촌스러운 인물로 표현하는 경우도 좀 안타깝게도 왕왕 있는 것 같아서 예. 예, 부산말을 연구하시는 학자로서 교수님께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아, 짧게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그거는요, 예, 표준어와 방언이 대립된 개념이 아니고 표준어는 위에 상위의 개념이거든요.
예예.
그러기 때문에 상위의 개념과 사투리가 그 하위의 개념으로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시간도 뭐 좋은 시간, 나쁜 시간 있고 공간도 좋은 곳, 나쁜 곳 있듯이 언어도 좋고 나쁘고 이런 인식들이 사람들한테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하위의
음.
그래서 이런 예.
개념으로. 예. 근데 교수님 다음에 한번 스튜디오에 모시겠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여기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laughs> 예.
이근열 교수님이었습니다.
맛있는 우동은 타다 우동 시원한 냉모밀도 타다.